안녕하세요, 양띵입니다. 오늘 되게 뜬금없이 요리를 하게 됐어요. 바로 저희 사무실 식구들이 배고프다 해가지고 제가 라면을 끓이기로 했는데 삼식이가 썸쿡하고 남긴 그 잡재료들을 넣어서 맛있게, 예, 저를 위한 사실 해장라면을 <laughs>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머리 묶고, 예, 손도 씻고, 손도 씻고. 씻고 깔끔한 상태로. 자, 일단 여기 꽃다리는 약간 흙이 안 씻겼을 수도 있으니까 저는 원래 제 스타일 원래 이렇게 잘라요. 그리고 파는 크게. 왜냐면은 파를 너무 얇게 하잖아요? 그러면 파 맛이 안 나. 이거는 그래도 얇게. 그래도 그냥 듬성듬성 잘라줍니다. 대신 콕다리는 식감이 안 좋을 수도 있어서 빼줘요. 그리고 이 상태에 깻잎 모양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. 청양고추인데 저는 맵게 먹거든요. 자, 이렇게 이 상태에서, 자, 저의 스타일입니다. 왜냐? 국물만 우려낼 거거든요. 저는 고추가 씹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자, 야채를 준비했으니 잠깐만, 라면 다 먹을 거야? 3개 아니면 4개 끓여? 4개? 자, 4개 끓일 양의 물을 자취생활 5년차로 이렇게 알아서 됐어. 4인분 물이야. 적어 보이나요? 아닐걸요? 정확합니다. 이렇게 키고, 아! 맞다! 할 거 생겼다. 이거 넣어도 되나? 잡탕이 될 것 같은데. 이거 사실 양띵의 냉장고를 부탁해요. 콩나물. 이건 숙주야?
숙주, 숙주.
숙주는 별론데? 네, 넣지 말까? 넣는 거 좋아해? 넣어달래요? <laughs> 넣어달래요. 오케이. 그러면은 이 정도 물에 씻어야. 아, 물이 이제 점점 끓으려고 하네. 이 끓으려고 할 때, 이 미지근한 상태, 이때가 딱 우려내기 딱 좋아. 이 상태 때부터, 어머. <laughs> 야, 이거 우려낼 수가 없는데? 건져! 나중에 건지는 거로 변경. 아, 원래 나 셰프처럼 이렇게 막 우려낼 때 막 이렇게 이렇게 한단 말이야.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따라하고 싶었는데 건지는 거로 변경. 아, 나는 매운 게 좋아. 매운 걸 아주 사랑하고 난 이상하게 느끼한 것도 좋아하고 버터도 좋아하고 그래서 약간 이런 거 있어요. 도너츠랑 김치 먹는 거 진짜 좋아해. 혹은 크로와상에다가 김치.
뼛속까지 한국 사람이야. 김치 없으면 못 살겠어. 스프. 저는 스프부터 넣어요. 뭔가 국물을 우려낼 것 같아. 더 깊은 맛이 날 것 같아. 그냥 집에서 자주 끓여 먹는 라면인데 여기 와서 만드니까 요리 같아. 면 넣고 아까 썰어놨던 채들을 넣어줍니다. 동시에 다 타봐봐. 오, 막 향나. 오, 진짜. 아, 깻잎 냄새. 아, 국물 한번 떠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맛있는데 여기다 계란. 좋아요. 오, 3개 넣으니까 비주얼이 사네. <laughs> 오, 좋아. 오, 좋아. 네. 먹으려고 준비 중이신 분들.
저 국밥집 사장이지.
자, 여러분, 국밥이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.
곱빼기
오!
뭐야? 또 주는 거 아니야? <laughs>
각자 떠! 각자 떠!
아, 지금 멘붕.
김치 이렇게 해가지고. <laughs> 야, 국물 먹어, 국물. 아, 야, 이게 속풀이지. 야, 나 역시 라면으로 속풀. 응? 진짜, 진짜 이렇게 한 번 더 먹자.
엔딩 아니에요?
아, 맞다. 카메라 찍는 분도 드셔야 되거든요. 자, 아. <laughs>
너 아프리카 먹방 보지 지금.
아.
아.
밥 말아 먹자.